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예, 또 TV로 보시는 분들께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예, 벌써 지난주에는 월요일 날 했었으니까 시간이 한 열흘 가까이 지났습니다. 수업으로 이제 들어가는데, 지난주에 했던 얘기 중에는 아무래도 세뱃돈이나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나 돈은 다 똑같은 돈이다 라는 얘기를 혹시 이렇게 설날에 그 뭐죠? 손주들이나 자녀분들 세뱃돈 주시면서 한 말씀들 하신 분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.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돈 얘기를 잘 안 하죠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그 mental accounting, 항상 돈을 봤을 때는 그 본능적으로 이거를 머릿속으로 이렇게 회계, 계정 처리하려던 그런 그 습관적인 본능이 있는데, 그걸 좀 억제하고 돈은 다 똑같이 소중한 돈이다 이렇게 하시면, 투자에서 배우는 거는 이건 좀 어렵잖아요. 이걸로 이렇게 성공한다는 게 이제 열심히 공부해서 해보긴 하겠지만 돈을 버는 거는 사실 그렇게 쉬운 얘기는 아니죠. 하지만 돈을 이렇게 잘 허투지 않게 잘 지키고 아끼고 보관하고, 이거는 뭐 사실 그것도 뭐 본능적이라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버는 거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좀 쉽지 않을까. 그래서 특히 어려서부터 그런 교육을 잘 시켜주시면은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대로 이 책에 나오는 그 그래프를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그 증권사의 그 HTS라고 그러죠. Home Trading System에서 어떻게 그 구현해가지고 화면을 만들 수 있는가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치고 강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 제 거는 이제 요게 미래에셋 대우 건데, 증권사마다 뭐 조금 시스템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비슷하다라고 가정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일단 저 그래프가 떴는데요. 이게 신한지주의 주식 그래프입니다. 여기 보면은 제가 이렇게 좀 화면을 좀 잘 잡아주세요. 1을 치면은 1 나오고, 그러니까 일간 그래프죠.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좀 짧은 기간 나오고요. 그다음에 주간 치면은 주간 그래프가 나오죠. 보면은 요거는 조금 밑에 요게 좀 자꾸 요 위로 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좀 작게 나오네요. 아, 요거 왜 전체 화면이 안 되지? 밑에가 좀 덜 나오는데 이게
작은 창에 네모난 거 한번 밑에 창에.
아, 됐네요. 예. 밑에 보면은 이제 다시 해드릴게요. 1을 치면은 요 밑에 보면은 지난 7월달, 작년 7월달, 8월달, 9월달, 10월달 해가지고 한 6, 7개월간의 그래프가 나오고 있고요. 여기 주를 치면은 2018년 2월부터 지금 2021년 1월 지금까지 요 한 3년간 그래프가 나오고 있죠. 그 다음에 요 월을 치면은 2008년부터 2021년까지 한 13년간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서 요거 가지고 이렇게 보는데요. 지금 1 치면은 이 그래프가 막 여러 가지로 돼 있고, 여기 주를 치게 되면은 요거는 지금 제가 요 와인슈타인이 말하는 그 주간 그래프의 그 30주 이동 평균선 그 파란 선 하나만 남겨놓은 상태인데, 요거를 원래 세팅대로 한번 복원을 제가 시켜보겠습니다. 하면 어떻게 하냐 하면은 여기 있는 그 톱니바퀴 같은 마크 있죠? 예, 요거를 누르면 환경 설정 있고요. 환경 설정에서 요쪽 왼쪽에 가면은 가격 이동 평균 요걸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요 오른쪽에 보면은 가격 이동 평균에 설정해 가지고 5주, 10주, 30주, 60주, 120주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보면 제가 이제 요 30주에만 표시를 해놓고 나머지는 지웠죠. 그럼 요걸 제가 초기화를 해보겠습니다. 초기화를 해보면은 5, 10은 빠져 있고 20, 60, 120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5주짜리 이동평균선, 20주짜리 이동평균선, 60주짜리, 120주짜리 이렇게 해서 저장하고 확인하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. 그래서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뭐 전문적으로 또 이동평균선이 뭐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뭐 돌파하면 뭐 소위 뭐 골든 크로스라고 그러고 그 반대면 뭐 데드 크로스라고 해서 그거 자체로 이제 분석하시는 하는 그 기법들이 있는데, 이 책에서 얘기하는 바는 이제 그런 복잡한 거는 다 그만두고 오로지 이제 60일, 60, 30주 이동평균선이죠. 그러니까 반년 좀 넘는 이동평균선 하나만 남겨놓은 건데, 그걸 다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, 요 이제 미래에셋 대우 같은 경우에는 요쪽에 가격 이동 평균 요거를 일단 이렇게 좀 지우고 하면은 지금 요 주가 그래프만 남죠. 제가 다시 해볼게요. 이렇게 누르면 이동평균선이 있고, 요걸 이렇게 하면 이제 없어지고 주가의 주간 그래프만 이제 쭉 이렇게 있는 겁니다. 그럼 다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가격 이동 평균선을 클릭하시고, 지금 현재는 초기대로 5, 20, 60, 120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걸 다 없애주는 거죠. 그렇게 하고 요 20짜리를 올려요. 이렇게 직접 입력하셔도 되고, 그래서 30주 이렇게 누르시고 저장하고 확인하시면 30주 이동평균선만 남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보면은 뭐 요게 이제 30주 요거 돼 있는데, 여기서 150 요렇게 돼 있는데 요게 주입니다. 156주. 그러니까 1년이 52주니까 곱하기 3 하면 156주죠. 그러면 지금 한 3년간 보여주는 거고, 요거 이제 뭐 이렇게 줄이면 예를 들면은 1년이 2년만 보고 싶다 그러면 104주죠. 그럼 104주 이렇게 치면 2년치만 보이는 거죠. 여기 보면은 2019년부터 그러면 이제 2년치만 나오는 거고, 그 책에는 지금 한 3년 정도를 보고 있으니까 156주죠. 156 이렇게 치면 네, 156주 치면 다시 2018년 이렇게 됐고, 뭐 더 4년치 5년치 보시고 싶으면 이걸 뭐 200 이렇게 늘리면 되겠죠. 200 이렇게 치면 네, 이러면 2017년부터 보여지니까 제가 보기엔 뭐 4년치 보셔도 좋은데 뭐 3년치 정도 보시면 뭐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156 이렇게 해서 156 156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한 번만 더 가르쳐 드릴까요? 되셨나요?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홈 트레이딩 시스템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차트라는 게 있죠. 차트에서 주식 차트 이렇게 누르는 거죠. 그러면 요게 나오는 거죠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예를 들면 지금 신한지주로 돼 있는데 삼성전자 이렇게 누르면 이제 삼성전자 차트가 이렇게 나오죠. 원래는 제가 이제 설정해 놓은 거고, 원래는 어떻게 나오냐? 원래 세팅 초기로 다시 한번 돌아가면 환경 설정에서 이쪽에 가격 이동 평균, 그 다음에 여기 초기화. 그러면 원래 증권사에서 처음 세팅해 준 거, 그러면 5주, 20주, 60주, 120주 저장하기 하면, 확인하면은 이동 평균선이 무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나 나오는 거죠. 색깔별로. 이거 복잡하잖아요. 이 중에 여기 보면 가격 이동 평균선 5, 20, 60, 120 있는데 우리가 보려는 건 예를 들면 20주하고 제일 비슷하다 그러면 요 파란색이잖아요. 이거 복잡하단 말이에요. 그럼 책하고 안 맞으니까 그럼 책하고 똑같이 만들고 싶다. 그럼 요거 지우시고 그러면 그래프만 남죠. 그 다음에 다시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가격 이동 평균 누르시고 5 없애시고 20은 이제 다 없애세요. 일단 다 없애시고 요 20짜리를 30으로 만들어주는 거죠. 그리고 요거를 볼 거니까 요것만 클릭하고 저장, 확인 하면은 요 30주 이동 평균선만 남으니까 이 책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래프가 그대로 완성이 된 거죠. 이해가 되시죠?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고 잘 안 되시면 자녀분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<laughs> 요즘 뭐 컴퓨터 잘 하시잖아요. 아니면 제가 댁에까지 갈 수는 없고 <laughs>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제 걸로 가르쳐 드릴게요. <laughs> 여기로 오시면. 근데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쩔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된다. 그래서 화면 세팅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고, 컴퓨터를 본 김에 한 가지 더, 네이버 증권에 들어가서 그 상대 수익률 이거 보는 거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네이버 화면이 나오면요. 이 네이버 홈페이지는 뭐 다들 익숙하시죠? 그 다음에 증권을 치시면 이렇게 이제 증권 쪽 그 홈페이지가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몇 개 봤던 종목들이 이렇게 떠 있죠. 여기서 국내 증시 이렇게 누르시면 이쪽에 이제 국내 증시의 여러 가지 그 정보들이 있어요. 이 중에 먼저 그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시가총액, 주식수 곱하기 시가, 가격하면 시가총액이죠. 그럼 시가총액이 이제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코스피 거래소 시장이죠. 코스피 시장의 1등 삼성전자, 현재가는 83,300원이고 어제보다 좀 내려가지고 상장 주식수가 여기 보면은 이게 얼마 단위예요? 아유, 이거 밑에도 많을 것 같은데. 그래서 시가총액이 얼마냐면요, 497조예요. 어마어마하죠. 국내 증시의 한 30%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오늘 말씀드릴 이제 PER을 제가 말씀드릴 텐데 PER이 있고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ROE, Return on Equity, 주식 수익률이라고 그랬죠. 주주 수익률. 그 자본 수익률은 8.69다. 이런 거고요. 그 밑에 SK 하이닉스, 얘는 현재가가 이렇고 지금 시가총액은 2위인데 얼마냐면 94조 원이에요. 그러니까 1등하고 2등하고 차이가 뭐 거의 5배 차이가 날 정도로 일단 갭이 커요. 근데 어쨌거나 그래서 하이닉스가 이제 2등이고 얘는 뭐 ROE가 4.25%다. 3등이 LG화학이다. 시가총액 얼마죠? 67조. 예. 그 다음에 네이버 시가총액 64조. 삼성전자 우선주가 무려 61조. 이렇게 해서 이제 밑으로 쭉 현대차가 8위에 있고 내려와서 13위에 LG전자, 이렇게 밑으로 쭉쭉 하면은 50개까지 보여져요. 밑에 49등의 기업은행, 50등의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. 그 다음에 또 2번을 이렇게 누르면 LGU 플러스부터 뭐 SKC 등등등등 쭉 해가지고 뭐 한국을 대표하는 100개 기업이 이렇게 DB 하이텍까지 있는 거죠. 제가 그래서 이제 요 한 100종목 정도 가지고 한번 골라보셔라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거 보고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좀 더 내려가고 싶다 그러면 3번 누르시면 한화생명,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, CJ 다들 뭐 유명한 기업들이죠. 100권이 넘어가도. 그래도 여기 보면 이제 시가총액이 상당히 좀 작아지기 시작해요. 101등 되니까 벌써 시가총액이 얼마예요? 이게 억 단위니까 2조 8천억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요. 예를 들면 음식료 기업인 CJ다 그러면 이것도 시가총액이 2조 8천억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죠. 그래서 뭐 한 200위까지만 보겠습니다. 200위까지 보면 쭉쭉 내려가서 우리가 보통 알만한 기업이 195위에 여기 아시아나 항공이 있네요. 우리가 많이 아는 기업. 그럼 얘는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타격을 많이 받았고 했겠지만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냐 하면 1조 1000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이게 부채만 많고 지금 엄청 회사가 좀 부실해진 것 같고요. 150위권에서 조금 단단하고 괜찮은 기업을 보려면 예를 들면 뭐가 괜찮을까요? 뭐가 괜찮을까? <laughs> 여기 뭐 로켓 배터리 만드는 세방전지라고 있어요. 165위네요. 아시죠? 로켓 배터리, 왜 자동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이런 거, 그 다음에 건전지 이런 거 만드는 데 있죠. 이게 세방전지거든요. 요게 시가총액이 1조 4천억 원이니까 요런 데가 이제 그 굉장히 우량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뭐 한 가지 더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국내 증시 눌렀을 때 여기다가 이제 종목명을 치면 삼성전자 이렇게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저희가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상대 수익률 보는 거, 이제 삼성전자가 나왔어요. 그러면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, 여기 뭐 종목 정보도 있는데 일단 상대 수익률만 먼저 가르쳐 드리면 밑으로 조금 내려가면 그래프 밑에 종합 정보 있는 칸이 있는데 여기서 옆으로 좀 이렇게 가셔서 종목 분석 요걸 눌러요. 그러면 여기 시세 및 주주 현황이 있고 그 옆에 요 주가 상대 수익률, 제가 요 딱 요렇게 요것만 그 화면 딱 잘라 가지고 지난번에 몇 번 보여드리는 게 요 화면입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의 요 지난 한 2년 동안의 상대 수익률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죠, 상대 수익률.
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HTS를 통해 가지고 이 주식 투자 최적의 타이밍을 잡는 법에 있는 그래프를 같은 방법으로 설정하는 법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없는 것들, 상대 수익률 이런 거, 시가총액 이런 것들은 네이버 증권이 굉장히 정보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분류나 정리가 굉장히 굉장히 잘 돼 있어요. 제가 보기에는요. 그래서 요걸 통해 가지고 활용하시면 좋겠다. 네, 그런 말씀입니다. 이걸로 옮기려면 요것만 빼서 여기 꽂으면 돼요?
예, 거기 바로 HDMI 나오는.